예, 안녕하세요, 멘토님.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NC소프트인데요.
네.
35만 5천 원에 10%입니다.
30.
5만 5천 원. 좀 산지는 오래됐고요.
네.
탈출할 수 있는 방법 좀 알고 싶어서 전화드렸어요.
네. 여기서 탈출하려면 추가 매수밖에 없어요. 근데 추가 매수 할 타이밍이 아니라는 것뿐인 거죠. 일단 NC소프트라는 이 기업은요, 말 그대로 나락을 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네.
뭐 물론 게임은 흥망성쇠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NC는 리니지라고 하는 그 터줏대감 게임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수많은 다른 게임 업체들이 이제 성장을 해 나가면서 좀 현금, 이제 현질이라고 하죠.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현금 이렇게 투입을 해가지고 게임 이렇게 과금을 하는 형태가 나오잖아요. 그죠? 게임 하세요, 혹시?
네. 아, 저는 게임은 하지는 않는데, 예, 그래도,
게임 안 하면 게임주 투자하면요, 뭐 머리 아플 겁니다. 왜냐하면 게임주는 변동성도 굉장히 크고 게임 산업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 게임 산업 트렌드가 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NC식 과금 요소라는 게 있어요. 도박이거든요. NC식 과금 요소는 모든 게 도박이에요. 모든 게. 우리가 밥을 먹을까 말까도 도박이고, 숟가락으로 먹을까 포크로 먹을까 뭐 젓가락으로 먹을까도 도박이고요. 그 숟가락으로 먹을 때 밥이 반이 퍼질까 뭐 한 숟가락이 퍼질까 한 톨이 퍼질까도 도박입니다. 근데 그 도박하려면 전부 다 돈 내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하는 모든 게임 요소가 다 돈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게 재밌었고 리니지 같은 경우도 재밌었고 그거에 돈을 사람들이 많이 쓰고 내가 이렇게 명예도 있고 이랬는데 점점 점점 그런 게 사라지고 있는 추세예요. 그러다 보니까 NC가 이렇게 주가가 몰락하고 있는 데는 다른 게임 산업들이 성장하고 우리나라 게임의 이제 과금 요소가 좀 트렌드가 많이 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NC식 과금에 대부분 좀 질려버렸어요. 더군다나 SNS가 발달되기 전까지는 NC식 과금에 사람들이 조금 뭐 그런데도 괜찮다 했는데 SNS가 발전되면서 유튜브에 나오는 유튜브 BJ들, 게임 BJ들이 NC 이거 지금 뭐 하는 거냐, 맨날 도박이냐 이렇게 비난을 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영향받는 게이머들이 이제 게임하는 유저들이 하기 싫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게임들이 막 흥하다 보니까 얘가 올라갈 일이 지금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얘들이 그 과금 요소를 버리지 못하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네네.
욕을 먹으면 바뀌어야 되는데 그걸 안 바꾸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영 쪽에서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주가가 회복되기 굉장히 어려운 상태지 않나. 얘들이 경영 방침이라든가 과금 요소를 완벽하게 뒤바꾸지 못한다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자기들의 이렇게 돈이 잘 벌리고 있는 그 요소를 바꾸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얘는 게임 산업 중에서 조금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다른 게임 산업들은 흥한다 하더라도요, 얘는 좀 올라가기 좀 많이 버겁지 않을까. 그래서 탈출이 생각보다 많이 어려울 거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해가 되세요?
네.
그냥 다른 게임 산업 중에서도 하필이면 안 좋은 기업 산 거예요. <laughs> 우리가 대장인 게 좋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게임을 몰라서 그래요.
음.
게임을 조금 이해하고 나면은 얘는 지금 몰락의 길을 가고 있고요.
네.
오히려 넥슨 같은 경우는 운영을 잘하고 경영 방침이라든가 방식, 우리가 옛날에 넥슨도 돈슨이라고 불렀어요. 막 돈, 현금을 쓰게끔 만든다, 과금하게 만든다 했는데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방침이 좀 바뀌면서 뭐 물론 최근에 메이플이 뭐 사건이 터지긴 했지만 그래도 어쨌든 그런 요소를 생각한다면 게임 산업도 트렌드를 알 필요가 있다. 요거는 제 생각에 한 20만 원대까지 밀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몰락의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주가가 올라갈 기미가 사실 보이지 않는 것도 떠나는 유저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20만 원대까지 밀릴 수 있다. 그때 추가 매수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일단 20만 원에서 25만 원 사이쯤 자리 잡는 게 중요한데 지금 자리 잡을 기미가 아직은 안 보입니다.
네.
그래서 추가 매수를 하셔가지고 탈출하는 게 좋은데 그러려면은 20에서 25만 원까지 내려가는 거 기다려보자. 근데 얘가 하루 만에 안 떨어지죠. 굉장히 오래 걸리죠. 그죠?
네.
그래서 좀 시간 많이 걸릴 겁니다. 아마 탈출하려면 내년쯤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잘못 잡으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20만 원에서 22만 원대 추가 매수하는 것을 생각 한번 해보면서 장기로 가져가 보자. 대신에 올라올 때 파동으로 한 30만 원 후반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 매수만 하면 그래도 수익 내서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냥 추가 매수를 안 하고, 만약에 혹시
네, 손절하는 것도 생각을 하시겠지만요. 저는 그거보다 추가 매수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